안녕하세요, 여러분. 잘 지냈어요? 오늘 반려동물에 대한 수업 계속하겠습니다. 자, 지난 수업에 우리가 두 가지 배웠어요. Домашние питомцы 어떤 거 있는지 어, 우리가 배웠고요. 그리고 русские породы собак и кошек 몇 가지도 간단하게 소개했습니다. 오늘은 어떤 동물이에요? Какое животное? 그리고 우리가 동물이 어떻게 생겼는지, 뭐 하는지 또 배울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동물이, 동물의 별칭, 별명, 러시아에서 뭐가 있는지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지난 수업 내용이죠. 잘 기억하시죠? 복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항상 복습은 세 번 이상 하시는 거 좋다고 제가 알려줬죠? 네. 그리고 русские породы собак. 우리가 수업 다 끝나면 제가 퀴즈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잘 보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집에서 사나운 개가 있습니다. В доме злая собака도 배웠고요. 그리고 породы кошек 배웠고요. 그쵸? 이런 고양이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어, 동물에 대한 자세한 묘사하겠습니다. 지난 수업에 우리가 동물과 인간 묘사할 때 차이점만 배웠고요. 오늘은 뭐가 더 자세히 있는지 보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제가 물론 항상 읽고 여러분 따라하시면 좋겠어요. Я читаю, а вы повторяйте. Начнем? 시작할까요? 네. Какое животное? 동물이 어때요? 그쵸? 어떤 동물이에요? 따라해보세요. Шерсть, лапы, уши, глаза, усы, зубы, живот, 꼬리. 러시아 말로 뭘까요? 네, 맞아요. Хвост. Хвост. Спина. Морда. 귀여운 동물은 мордочка. 자, 눈 묘사해볼까요? Кареглазая. 예를 들어 собака, кошка 다 여성이기 때문에 여성으로 썼습니다. Сероглазая, голубоглазая, зеленоглазая. 네, 좋아요. 계속 해볼까요? Белозубая, пушистая, длиннохвостая, длинноногая, коротконогая. 요 형용사 공통점이 뭘까요, 여러분? 어근이 두 개 있는 거예요. 맞죠? 네, 명사, 그쵸? Глаз 예를 들어 하고 그리고 위에, 뒤에, 앞에는 색깔입니다. 그쵸? 여기도 마찬가지. 명사, 이빨이고 앞에는 색깔입니다. 여기 또 꼬리 명사고요. 앞에 색깔입니다. 이렇게 만들면 됩니다. 다른 형용사나 어, 만드시면 성공하실 거예요. 여기는 알려주는 방법만 제가 보여줍니다. 자, 다른 것도 볼까요? 잠꾸러기 동물, 예를 들어 고양이 많이 자죠. 그러면 어떻게 부를까요? Соня за Соня. 네, сон, 참 뜻이죠. 잠을 많이 잔다 이런 뜻이에요. 그리고 밥 많이 먹는다. 예를 들어 обжора라고도 합니다.
자, 계속 넘어갈까요? 네. 자, какое животное? 또 다른 단어들도 보겠습니다. 잘 알려지는 거. Большая, маленькая собака, кошка. 다 아시죠? 그리고 красивая, симпатичная, милая. 같은 단어예요. 이거 러시아 단어고 이거 외래어예요. Уродливая, уродливая, страшная, послушная, послушная, добрая, спокойная, спокойная, пугливая, пугливая, шумная, толстая, худая, тяжелая. 여기 요가 있죠, 여러분? Легкая. Моя собака весит семь килограммов. Моя собака набрала вес. Моя собака похудела. 물론 여러분, 여기는 사람과 하고 비슷한 단어들이입니다. 사람 묘사할 때 뭐 여기 상태나 살쪘다 빠졌다도 사용할 수 있죠. 여기는 동물만 사용하는 단어 아닙니다. 자, какие звуки издает собака? 왼쪽 먼저 보겠습니다. 자, 러시아 강아지가 이런 소리 냅니다. 큰 개 나는 소리 гав, гав. 작은 개는 тяв, тяв. Рычит. Собака рычит.
Собака лает. Собака гавкает. 아까 гав-гав 소리 낸다 이런 뜻이죠. Собака тявкает. 아까 이 단어가 동사로 변했습니다. Собака воет. 아시겠죠? 이렇게 합니다. 소리 내는 관련 단어입니다. 고양이는 어떤 소리 낼 수 있을까요? Какие звуки издает кошка? 내다, издавать. 동사가 이렇게 소리 내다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고양이는 러시아 말로 мя우, мя우 합니다. 또는 잘 때 아니면 졸릴 때 무르, 무르 소리 냅니다. 그럴 때는 мурлычет 합니다. Кошка мурлычет. 아니면 кошка мяукает. Кошка плачет. 밥 달라고 할 때 할 수도 있겠죠. 아니면 кошка орёт 할 수도 있죠. орёт. 물론 사람들이 이 단어도 사용할 수 있죠. 아기가 운다 아니면 뭐 소리 낸다, 큰 소리 낸다. 사람에게 사용할 수 있는 단어들입니다. 자, что делает животное? 동물이 무엇을 하나요? 관련되는 동사 보겠습니다. 물론 사람이 또 이 단어들, 어, 그쵸? 사람들은 이 행동도 하기 해요. 예를 들어, собака спит, собака ест, пьет, бегает, прыгает, идет, лежит, сидит. 아시겠죠? 특별한 거 없어요. 사람들이 또 쓰는 단어이니까. 그리고 예를 들어 앵무새 얘기하면 새들은 아니면 카나리 새 키우신 분들이 있겠죠. 그러면 летает, поет, чирикает.
칙치릭 이런 소리 냅니다. 그럼 말 안 듣는다 하면 не слушается 아니면 слушается, 말 듣는다. 아니면 고양이 관련되는 거 볼까요? 아니면 강아지 кусается, собака кусается 아니면 кошка кусается. 그리고 고양이가 긁는다. царапается, царапается 단어를 씁니다. 자, 그리고 재밌는 것도 하나 알려드릴게요. 한국 개 별명 아니면 이름들도 다양한 거 있고요. 러시아 별명도 여러 가지 있어요. 그리고 제가 여러분한테 외국 단어, 외국 이름들 사용하지 않는 어, 원래 러시아 사람들이 어, 단어 러시아어 사용해서 어떤 별명 주는지 이름을 주는지 일부러 몇 개 대표적인 거, 가장 많이 사용하는 거 어, 이름들 제가 여기 모아봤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 어, 어, 수컷 강아지 큰 개 관련되는 이름들 볼까요? 제가 여기 이름 어, 번역해서 썼습니다. 읽어볼까요? Бандит. 예를 들어 말 잘 안 듣는 강아지한테도 부를 수도 있고, 아니면 жук, Спартак, Рекс, Дружок, Пират, Портос. 삼총사 잘 아시겠죠, 여러분? 어, 거기 삼총사 중에서 가장 몸, 둥치가 큰 어, 삼총사가 파르토스 이름이었으니까 러시아 사람들이 또 좋아해서 이렇게 강아지 이름도 만들어요. Полкан, полкан. 어때요? 재밌죠? 네. 아니면 어, 암컷 큰 개 이름은 어떤 거 있을까요? Воля, 사하라, 사막 있죠? 아프리카 사막 이름으로 부릅니다. 또는 вьюга, люта, злюка, пуля, лагуна, скала.
예쁜 이름들이 많이 있겠죠. 아니면 작은 강아지들 이렇게도 부를 수도 있어. 남자, 여자 상관없이도 부를 수도 있고요. 뭘까요? 번역이 안 돼서 제가 발음만 썼습니다. Бусинка, Пулька, Кнопка, Дуся, Шуша, Ляля, Мася, Туся. 강아지도 웃기게 생겼으니까 웃긴 이름들 어, 만들었습니다. 재밌죠? 자, клички кошек 어떤 거 있을까요? 여기 이름, имя 쓰면 안 돼요. 여러분, 이것도 사람과 어, 차이점입니다. 고양이나 동물이나 어, 상관없이 어, клички 불러야 되면 돼. 별명. 그래서 제가 여기 이름 쓰지 않았고요. 여기 имя кошки 아니라 кличка라고 해야 됩니다. 자, 남자 고양이들 이런 이름이 있어요. 번역이 안 돼서 이름들이 일뿐이에요. 그래서 제가 발음 스펠링으로 썼습니다. Мурзик. 무르무르무르 하니까 Мурзик. Филя. Кузя. Пушок. 너무 푹신해서 Пушок. 남자고요. Пушинка. 여자 고양이입니다. 마루자. 굉장히 전통적인 이름들이에요. 러시아에서는 여자 고양이들 이렇게 부릅니다. 또는 마시카, 알리사. 자, 그리고 조금 이름이 있는 어, 의미 있는 단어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검은색 고양이 이렇게 부릅니다. Черныш. 점박이는 어떻게 부를까요? Пятныш. Персик. 베이지색 고양이, 베이지색, 부드러운 핑크색 나는 고양이들이 있겠죠. 그리고 빨간 고양이 있잖아요. 또 рыжик, снежок, кефир. 우유 제품 중에서 어, 우유 아닌 거, 그쵸? 한국에서도 판매돼 있고요. 하얗게 생기는 고양이들 이렇게 부릅니다.
또는 белка, пенка 이렇게도 많이 부릅니다. 재밌죠? 한국 어, 고양이 이름이랑 많이 다르죠? 네. 마지막으로 여러분 텍스트 하나 준비했습니다. Моя собака. собака에 대해 어떤 얘기할 수 있을까요? 읽어보고 여러분도 비슷한 텍스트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자, 읽어볼게요. 따라하세요. У меня дома есть собака. Ей уже семь лет. Это большая, но добрая и послушная собака. Она весит почти десять килограммов. Она так любит поесть что-нибудь вкусненького. У нее серые глаза и длинные уши, сильные ноги и пушистый хвост. Ее зовут Лайка, потому что она любит лаять. Она всегда веселая и любит играть в мяч. Мы каждый день гуляем с ней в горах. Она так быстро бегает. Но когда я говорю ей ждать, она ждет. Когда я говорю ей сидеть, она сидит. Когда я говорю ей лежать, она лежит. Мы все ее очень любим. 네. 간단 해석을 해볼까요? 나는 집에서 강아지 있어요. 그 강아지는 일곱 살이 됐어요. 이것은 크고 하지만 착하고 말 잘 듣는 개야. 개예요.
그녀의 몸무게, 몸무게 거의 십 킬로그램이 됐어요. 왜냐하면 그녀는 아주 많이 먹는 거 좋아해요. 맛있는 거, 뭔가 맛있는 거 먹는 거 좋아해요. 그녀의 눈이 회색이고요. 귀는 길어요. 다리가 강하고 꼬리가 푹신해. 그녀의 이름은 라이카예요. 왜냐하면 그녀는 소리 짓는 거 좋아해요. 그녀는 항상 즐겁고 공놀이 하는 거 좋아해요. 우리는 매일 그녀와 함께 산에서 산책합니다. 그녀는 너무 빨리 비-, 달려요. 하지만 나는 그녀에게 기다리라고 하면 그녀는 기다리고 나는 앉으라고 하면 그녀는 앉아 있어요. 나는 그녀에게 누우라고 하면 그녀는 누워요. 우리는, 우리 모두는 그녀를 아주 사랑합니다. 한 번 더 읽어보고 여러분 눈 감고도 들어보실래요? 듣기 연습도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어려우시면 눈으로 따라하기만 하세요. 자, 듣기만 하세요. У меня дома есть собака. Ей уже семь лет. Это большая, но добрая и послушная собака. Она весит почти десять килограммов. Она так любит поесть что-нибудь вкусненького. У нее серые глаза и длинные уши, сильные ноги и пушистый хвост. Ее зовут Лайка, потому что она любит лаять. Она всегда веселая и любит играть в мяч. Мы каждый день гуляем с ней в горах. Она так быстро бегает. Но когда я говорю ей ждать, она ждет. Когда я говорю ей сидеть, она сидит. Когда я говорю ей лежать, она лежит. Мы все ее очень любим. 어떠셨어요? 잘 들리나요? 필요하시면 또 뒤로 어, 넘겨서 다시 한번 들으셔도 됩니다. 자, 오늘은 나는 여러분한테 여기까지 강의를 준비했어요. 연습으로 여러분들이 개, 강아지를 키우시면 если у вас есть собака, 그녀가 어떤 개인지 어, 이야기를 만들어 보세요. 그녀가 무엇을 하는지, 어떻게 시간을 보내는지 어, 만들어 보시고 댓글로 넘겨주셔도 됩니다. Если у вас есть собака, попробуйте рассказать, какая она, что она делает. 오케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수업에 제가 다른 것도 재밌는 거 많이 준비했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만나요. Благодарю за внимание. Спасибо и до свидания.